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찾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부터 십일 장 일 절 말씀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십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십일 장 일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모든 것이 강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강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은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만일 내가 감사함으로 참여하면 어찌하여 내가 감사하는 것에 대하여 비방을 받으리요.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하나님의 교회에나 거치는 자가 되지 말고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같이 읽읍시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놀이공원에 가보면 그 어린 아이들이 탈 수 있는 게 있고 탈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면 뭐 백이십 센티미터 안 되는 아이는 못 탑니다. 이런 걸 이렇게 붙여놓은 데가 있습니다. 백이십 센티미터가 되는지 안 되는지 어떻게 할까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백이십 센티미터 되는 자를 하나 그 앞에 지키는 사람이 들고 있습니다. 와서 딱 재보고 안 되면 아, 좀 더 크면 타요 하고 못하게 합니다. 애들이 막 울고불고 해도 그 키가 안 되면 안 태워줍니다.
되냐 안 되냐, 자로 재보면 금방 답이 딱 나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정말 좀 요렇게 똑 떨어지면 좋겠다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게 주님 기뻐하는 걸까요? 아닐 걸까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똑 떨어지면 좋은데 애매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면 뭐 여러분 술 마시지 마십시오. 그 어디까지 안 마셔야 되나? 예를 들면 뭐 어, 이거 술이 아니고 그냥 발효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약간 알코올 냄새가 약간 나는데 이런 것도 술인가요? 먹으면 되나요? 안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뭐 예를 들면 어, 우리 주부들이 수영장 가서 수영하고 이제 우리 끝난 다음에 오늘 모처럼 식사 한번 합시다. 갔는데 아줌마들이 막 맥주를 시켜서 한 잔 먹으라고 하는데, 아, 이것도 먹으면 되나 안 되나? 나는 이 사람들 전도하기 위해서는 이분들을 계속 만나야 되는데, 그럼 아, 저는 술을 안 먹습니다. 이래야 되나? 아니면 먹는 시늉만 해야 되나? 아니면 아예 안 먹어야 되냐? 그냥 아까 처음에 말한 자처럼 된다 안 된다 이러면 딱 간단한데, 아, 이럴 경우에는 될 수도 있고 이러면 안 될 수도 있고 뭐 이런 애매모호한 게 굉장히 많이 있다는 거죠. 지금 바울은 고린도전서 팔 장부터 십 장까지 해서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어도 되나 안 되나 이런 문제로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 때문에 성도들 간에 상당히 좀 고민이 많고 그것 때문에 서로 논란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요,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이런 경우에는 먹지 말라라고 되어 있고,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에 보면 먹어도 된다고 되어 있고, 이십팔 절부터 끝까지 보면 안 먹겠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또 이거 읽다가 그럼 먹으란 말이야, 먹지 말란 말이야. 그럼 먹으세요, 먹지 마세요 이러면 딱 떨어지는데, 이럴 경우에는 먹고 이럴 경우에는 먹지 말고 이럴 경우는 또 안 먹고, 아, 뭐 어쩌란 말이야, 이렇게 굉장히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역설적으로요, 이단의 가르침은 굉장히 명료해요. 그냥 땡, 땡, 딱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민하던 분들이 이단의 가르침을 딱 들으면 어, 뭐 속이 시원해요. 그냥 딱딱 떨어지니까 너무 속이 시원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요, 생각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셨어요. 인간에게만 특별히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충분히 고민해보면 답을 알 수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런 여러 가지 교훈들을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잘 읽어보면 우상의 제물 먹어도 되나요 안 되나요 이렇게 질문하면서 아우 너무 헷갈려요 이렇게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 기준을 잘 우리가 묵상하면 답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이건 비단 우상의 제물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삶의 영역 가운데 다 적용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이겁니다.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 기준을 딱 갖다 대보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안 되나. 두 번째 기준은 이겁니다. 삼십삼 절 하반절에 보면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가지고 저 사람들에게 이게 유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이걸 좀 더 좀 간단하게 말하면요, 예수님의 가르침하고 딱 맞아떨어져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이 두 가지 기준을 가지고 내가 고민하는 문제 앞에 한번 딱 서보라는 것이죠. 첫 번째 기준은 그거죠. 하나님 사랑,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안 되나 이걸 살펴보라는 것이죠. 참 이건 놀라운 건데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그러면 보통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드리고 찬송하고 이런 걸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고 생각하는데 맞아요. 그걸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냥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릴 뿐만 아니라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린다는 거죠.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 삶의 모든 영역, 그냥 우리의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먹고 마시고 자고 얘기하고 놀고 결혼하고 뭐 직장 가고 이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성속 이원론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예배는 거룩하고 친구 만나는 건 속된 것이다. 성경은 거룩한 책이고 그냥 다른 소설책은 어, 속된 책이다. 찬송가는 거룩한 노래이고 그냥 유행가는 속된 노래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잘라놓고 여기만 머무르다 보면 굉장히 거룩한 삶을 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 같지만 이만큼 나머지 영역을 포기하고 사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읽고 이 모든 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인 것과 마찬가지로 직장 가고 가정에서 아이들하고 같이 식사하고 친구를 만나고 여기도 전부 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영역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침에 눈 뜰 때부터 눈 감을 때까지, 아니 잠자는 동안도 우리 삶 전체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에서 우상에게 제물로 바친 거 이거 먹어도 되나 안 되나, 이제 팔 장에서 십 장까지 이야기한 걸 좀 요약하면요, 바로 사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요. 우상이라는 건 사실 아무것도 아니다. 사람이 나무로 깎아놓고 어, 그걸 우상이라고 그 앞에 절하는데 알고 보면 나무 토막일 뿐 아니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실 이사야 선지자도 그렇게 말합니다. 우상 숭배자를 비웃으면서 이렇게 말하죠. 나무 잘라가지고 그걸 깎아가지고 막 만들어 놓고는 어, 신이시여 하고 절하다가 그 깎아, 깎다가 남은 나무 갖고는 불 때 가지고 그거 가지고 밥해 먹고 맛있다고 먹고, 좀 전에 불 뗀 나무나 절한 나무나 똑같은 나무인데 그 나무 앞에 절하는 게 뭐냐, 이렇게 비웃습니다. 바울도 같은 생각이에요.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우상 앞에 바쳐진 제물이라고 그게 뭐, 뭐 이상해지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먹어도 아무 상관없다는 게 기본적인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앞에 이렇게 우리가 다시 서서 유심히 살펴보면 이런 경우가 있었다는 거죠. 자, 우상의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니까 먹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쉽게 말하면 아, 먹어도 되는구나, 이렇게 무조건 쉽게 이렇게 딱 해놓으면 분명히 또 이런 경우가 있다는 거죠. 그 당시 사람들은 이제 같은 직종에 참여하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자주 모였어요. 특별히 일 년에 한 번씩은 우리 같은 일을 하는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신전에 가서 같이 제사를 지내고 거기서 그 제사 지낸 고기를 같이 먹는 그런 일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죠. 뭐 우리가 보통 이런 조직을 길드 조직이라 그러죠. 이런 조직에 가서 같이 먹고 같이 제사 지내고 이랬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일 년에 한 번 같은 직종에 참여하는 사람들끼리 같이 가서 갈까 말까 했는데, 아, 분명히 바울이 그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 아무것도 아니고 먹어도 된다고 했지. 그래서 우상의 제단에 바쳐진 그 고기를 갖고 같이 제사 지내고 거기서 같이 그 고기를 먹는 거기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서 바울이 굉장히 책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해가지고 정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과 우리가 하나 된다는 하나의 표시로 그렇게 하는 건데, 우상에게 제사 지내고 거기서 그거 나눠 먹는 거는 쉽게 말하면 우리로 말하면 성찬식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걸 이 우상의 신전에 가서 같이 그 우상의 성찬식에 참여하고 그 고기를 먹는다는 거는 우상하고 그 우상 뒤에 이렇게 배후에 있는 귀신하고 하나가 되겠다는 이야기 아니냐. 그런 게 절대 안 된다. 그런 뜻으로 고기를 먹는 거라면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단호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니, 좀 전에 된다고 했잖아요. 바울이 기준을 제시한 걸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면 금방 답이 나오는 거죠. 그렇다면 시장에서 산 고기는 어떻게 되나요? 시장에서 산 고기, 이게 우상에게 바쳐진 걸 수도 있고 아닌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걸 굳이 막 바친 거냐 안 바친 거냐 따지지 말고 그냥 고기 사서 먹으면 된다는 거죠. 이건 지금 우상의 무슨 만찬에 참여하고 이거하고 아무 상관도 없는 거잖아요. 또 이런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어떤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고기가 나왔어요. 마음속으로 좀 찝찝합니다. 이거 혹시 우상에게 바쳐졌던 고기 아닌가? 그러니까 고린도에는 그런 고기가 많았던 거죠. 우상의 신전에 바쳤다가 고기가 너무 많으니까 다 못 먹으니까 그걸 또 시장에 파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우상 신전에 바쳐졌다가 온 건지 아니면 그냥 온 건지 이걸 모르겠다는 거예요. 굳이 알려고 하지 말고 먹고, 그 다음에 손님으로 갔는데 나온 고기가 이게 진짜 우상 신전을 거쳐 온 건지 그냥 온 건지 모르는데 혹시 우상 고기예요? 이렇게 물어볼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냥 맛있게 먹으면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거하고 아무 상관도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제 똑같은 원리를 여러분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술 마셔도 됩니까? 저는요, 이런 질문이 우리 속에서 뭐 술뿐이 아니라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때마다 여러분이 이걸 한번 이 기준으로 딱 한번 갖다 대보십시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그럼 간단하게 막 만취해가지고 길바닥에 드러눕고 막 전봇대 붙들고 울고 막 왜 아스팔트가 일어나서 나를 때리냐 하고 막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나 이렇게 물어보라는 거죠. 또 아니면 막 술 먹고 폭언하고 폭행하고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까? 아, 저는 술 먹으면 얌전하게 자요. 근데 막 그 술이 간을 손상시켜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전을 막 훼손시키는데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까? 난 절대 안 취해. 저는 아직 술 마시는 사람 중에, 술주정하는 사람 중에 취한다고 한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거의 인사불성인데도 난 안 취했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라는 겁니다. 담배 피우면 됩니까? 안 됩니까? 사실 이런 질문 자체가 어떻게 보면 좀 유치한 질문이죠. 됩니까? 안 됩니까? 성경에는 담배 피우지 말라 말이 없는데요. 없습니다. 마약하지 말라, 뭐 헤로인 그런 거 주사 맞지 말라 이런 말도 없습니다. 당연히 그 시대에는 이런 게 없었습니다. 그런 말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안에 온갖 담배 안에 온갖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사천여 종의 발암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그 연탄가스 중독돼서 막 죽고 그러잖아요. 그 일산화탄소인데 담배 안에 일산화탄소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포름알데히드라는 독성물질도 있습니다. 메탄올, 카본, 페놀, 타르, 온갖 독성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오래전에 그 낙동강인가에서 거기에 뭐 그 페놀이라는 화학약품이 낙동강에 흘러 들어갔다고 막 그 동네가 완전 뒤집어졌어요. 이거 먹, 먹으면 우리 다 발암물질 이 수돗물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막 난리가 났어요. 근데 매일 그게 들어있는데도 아무도 난리 안 치고 잘 피웁니다. 이거 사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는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보라는 겁니다. 담배 안에 그 타르라고 하는 시커먼 게 있는데요. 하루에 한 갑씩 피우면 일 년 동안 한 컵 정도를 내 몸에 쌓아두는 게 됩니다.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이렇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내가 정말 먹든지 마시든지 하나님께 영광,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인가를 물어보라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두 번째 기준은 뭡니까? 이게 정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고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도움이 되는가? 이게 정말 이웃 사랑의 표현이 되는가, 이렇게 한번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정말 이웃 사랑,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일에 도움이 된다면 그게 어떤 내 삶에 어떤 큰 장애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고기 아무거나 먹어도 돼. 그래서 먹는데 예를 들면 <clears throat> 나를 초대한 손님이 어, 고기를 대접하면 먹으면 되는데 그 사람이 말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우상신전에 바친 건데 어, 교회 다니시는 분이 이거 먹어도 되나 모르겠네, 이렇게 말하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딱 보고 있다가 어, 이 사람 먹네? 예수 믿는 사람도 다 먹네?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람이 실족해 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면 먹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데 이렇게 멀리서 보다가 오, 저기 우리 어, 믿음 좋은 우리 순장님이 저런 걸 먹네? 아, 그럼 먹어도 되네? 이렇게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아까 이야기한 술도 마찬가지겠죠. 그게 내 양심을 거리끼게 하고 누군가를 그것 때문에 실족하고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는데, 아, 괜찮아, 이거 다 하나님 주신 음식인데 하고 먹다 보면 누군가가 그것 때문에 상처받고 힘들어하고 어, 고통당한다면 그 사람을 위해서 먹지 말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거 귀신이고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고 먹어도 아무 상관도 없다고 생각하지만 누군가가 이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걸 내가 알기 때문에 그걸 어, 그런 것 때문이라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 아무 거리낌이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다른 사람 실족해 하는 사람이 있을까 봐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않겠다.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하는 행동이 정말 이게 다른 이웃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그것 때문에 마음 아프게 하고 그 사람이 구원받는 길을 가로막는다면 나는 절대로 그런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옳으냐 그르냐보다 이게 정말 교회를 세우느냐 아니면 교회를 무너뜨리느냐, 거기에 더 초점을 맞춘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습니다. 난 돈을 냈고 이 식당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돈을 냈잖아요. 이거는 그 밥값일 뿐만 아니라 밥을 갖다 주고 뭔가 뭐 더 추가 음식을 갖다 달라고 하고 이게 뭐가 잘못된 게 있으면 이것 좀 바꿔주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모든 권리가 내가 낸 돈 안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거기에 뭐 컵에 고춧가루가 묻어서 이것 좀 바꿔주세요 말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걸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단체로 식사로 많이 가잖아요. 가서 같이 밥을 먹습니다. 때로는 거기서 대표 기도를 누가 해가지고 아, 교회에서 온 사람이구나 이렇게 알게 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안 할지라도 우리끼리 밥 먹다 보면 아이고 권사님, 집사님 막 얘기하다 보면 그 홀에 있는 사람들이 아, 이분들 교회에서 온 분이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교회에서 온 사람인지 다 아는데 아, 이게 좀 설거지 잘하지 이게 뭐예요? 나 분명히 그렇게 말할 권리가 있지만 진짜 이웃을 사랑한다면, 진짜 다른 사람의 유익과 구원을 위해서 내가 근심하고 고민한다면 그렇게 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이죠. 오히려 조용히 그냥 내가 아, 죄송한데 컵 하나만 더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또 뭐 밥 먹고 난 다음에 당연히 그 사람이 치우는 거지만 내가 그릇을 좀 정리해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이웃 사랑의 표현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면 너무 교회 안에, 그리고 뭐 기도 안에, 예배 안에 여기만 모든 초점을 맞추는데 이 초점을 내 삶 전부로 이렇게 열어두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영역, 일어나서 밥 먹고 세수하고 이야기하고 놀고 뭐 친구 만나고 이 모든 일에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그리고 이게 정말 이 사람을 사랑하는 표현이 되는가 고민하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 가운데 찾아오는 여러 가지 이런 질문들 앞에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하나님께 영광, 이 사람에게 정말 구원의 길을 열어주는 그런 놀라운 선택을 할 수 있는 지혜로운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